다시 내가 될까 해가 될까.
지금 너무 좋고요. 제가 약 한 달 전에 서울 가는 기차 안에서 전화를 받았는데 크리스마스 직전이어서 크리스마스 선물 같기도 했고 지금도 가끔 실감이 안 날 때도 있습니다. 저 첫 출근 때까지는 정말 실감 안 났던 것 같아요. 저는 학생이었고요. 미디어 학과를 나왔는데요. 방송인이 되는 게 어렸을 때부터 꿈이어서 학과에 진학해서도 좀 다양한 경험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극부에 들어가서 다짜고짜 연기도 해보고 밴드부 들어가서 키보드 또 기타까지 연주해봤는데 공부 빼고는 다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제가 평소에 미소가 예쁘다는 말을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해양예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저를 보면 미소 지을 수 있도록 미소 천사가 되겠습니다. <laughs> 2월 코아뉴스 첫 번째 소식. 국립해양조사원에서 2024년 해양예보 서비스 온라인 홍보단을 모집합니다. 국민들의 안전한 해양활동 지원을 위해 국립해양조사원에서는 다양한 해양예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해양 레저 활동을 즐기기 얼마나 해왕이 적절한지를 알려주는 생활해양예보지수, 파고, 수온 등 해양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지도 형태로 만든 해왕예보도 등 실생활에 유용한 서비스들을 알리기 위해 온라인 홍보단을 모집합니다. 홍보단 모집 기간은 3월 14일까지며 개인 SNS를 운영하거나 홍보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홍보단으로 선정된 분들은 해양 예보 서비스를 직접 사용 후 후기를 콘텐츠로 제작하여 SNS를 통해 소개해 주시면 되고요. 소정의 활동비 지급은 물론 우승 후보자에게는 상장도 수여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추웠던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봄이 찾아오면 점점 해양 활동도 늘어나는데요. 특히 봄 낚시 많이들 떠나시죠? 즐겁게 낚시하는 것도 좋지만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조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는데요. 봄 낚시 떠나기 전 지켜야 할 안전수칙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출조 나가기 전 기상정보와 바다 상황 꼭 체크해야겠죠. 국립해양조사원 바다낚시 지수는 기온, 풍속 등 기상정보뿐만 아니라 물때, 파고, 수온 등 해양정보를 예측하여 낚시를 즐기기에 해왕이 얼마나 적절한지를 5단계로 나누어 알려주고 있는데요. 낚시 전 반학 정보 꼭 확인하시고 빨간불이 떴다면 과감하게 출조를 미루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안전수칙, 안전한 곳에서 낚시하세요. 테트라포드나 갯바위에서 낚시하면 미끄러져 추락하거나 파도에 휩쓸릴 위험이 있어요. 특히 테트라포드는 추락 시 빠져나오기 힘들어 큰 부상으로 이어지기 쉬우니까요. 꼭 안전한 위치 미리 확인하셔서 낚시 떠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안전수칙, 기본 of 기본, 안전장비 착용하기. 구명조끼와 미끄럼 방지를 위한 안전화를 꼭 착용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꿀팁! 낚시용 조끼 중에는 반사띠, 비상용 후루라기 등 기능성을 겸비한 구명조끼가 많다고 하니 참고하셔서 구명조끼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물때 시간 확인하기. 바다 상황은 변덕스럽기 때문에 수시로 자주 확인해야 하는데요. 특히 물때 시간을 놓쳐 밀물때 고립되는 사고가 많다는 사실. 낚시인들의 필수템 안전해 어플 사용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국립해양조사원 안전해 어플을 활용하면 물때 알림도 설정 가능하고요. 위급 시 사용 가능한 긴급 신고 기능도 있으니까요. 안전해 어플 꼭 챙겨서 출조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음주는 절대 안 돼요. 그리고 혼자 출조 간다면 주변 사람들한테 위치 말하고 낚시 떠나셔야 합니다. 안전수칙들 잘 지키셔서 사고 없이 안전하게 봄낚시 즐기시길 바랍니다. 제가 진행한 첫 코아뉴스 어떠셨나요? 앞으로 더욱더 다양하고 풍성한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올봄 해양활동 국립해양조사원과 함께 안전하게 즐기시고 좋은 추억도 쌓기를 바라며 2월 코아뉴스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코바!